204 밑줄 반대한민국 내란 세력의 시작은 누구인가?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재판 과정을 보고 있노라면 이게 과연 21세기의 대한민국인가 싶은 생각이 든다. 국회에서 대통령을 탄핵한 가장 큰 사유가 내란인데 헌재에서는 내란 부분을 빼고 재판하기로 했다. 그러면 당연히 탄핵소추 재판을 즉시 기각하고 국회로 보내야 할 텐데 그냥 재판을 끝냈다. 더욱이 누구의 지시에 따른 것인지 모르겠으나 대통령을 무슨 마피아 두목처럼 몰아 구속했다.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한 중요한 이유가 중앙선거관리위의 관리감독 기능에 심각한 문제가 있다고 보았기 때문이라고 했다. 중앙선관위는 헌법기관이라는 논리를 내세워 그 어떤 감독도 모두 거부해왔으므로 오직 방법은 대통령의 비상계엄뿐이라고 본 것이다. 그런데 헌재는 중앙선관위에 대한 증거조사는 모두 기각했다. 사전선거 결과에 대해 몇 군데 선거구의 중앙선관위 서버를 조사하면 대통령의 비상계엄이 이유가 있는 것인지 아닌지 밝혀질 일인데 한사코 중앙선관위 조사를 거부했다. 이 정도면 이 탄핵 재판은 무슨 거대한 배경에 따라 진행되는 연극과도 같은 것이다. 흘러가는 모양을 보면서 국민들은 이번 사태가 대한민국 건국 세력 대 반대한민국 세력 간의 타협이 불가능한 내전임을 알게 되었다. 더욱이 반대한민국 세력의 뿌리가 단단하고 넓게 퍼져서 쉽게 제거할 수도 없는 형편이다. 이번에는 이들 반대한민국 세력의 근원을 생각해보려 한다. 반대한민국 세력은 몇 가지 유형이 있다. 첫째, 종중은 중국의 나라를 갖다 바치려는 자들이다. 종중 세력은 중국의 한국 침탈에 대해서는 한없이 너그럽고 거의 조선시대와 같이 시진핑을 황제로 보는 충성도를 보인다. 둘째로 민족주의 내지 종족주의자들이다. 한번 원수면 영원한 원수인 듯이 이들은 일본이라면 철천지원수로 여기도록 선동한다. 후쿠시마 원전 처리수 방류를 조사한다며 수조 원을 뜯어냈다는데 그 돈이 다 어디로 간 것인지 모르겠다. 위안부 문제, 과거사 문제를 차례로 제시하며 대한민국 건국 세력을 친일파로 몬다. 셋째는 마르크스 공산주의를 추구하는 세력들이다. 사람이 먼저다 라는 현수막을 버젓이 붙였던 자들이 말하는 사람은 국민 모두를 일컫는 말이 아니라 계급 혁명적 편 가르기에서 프롤레타리아 계급만을 지칭하는 말이다. 이들 세 유형의 반동 세력은 편의상 분류해본 것일 뿐 크게 보면 하나의 반국가 세력을 형성한다. 일란성 세쌍둥이인 셈이다. 그들이 말하는 평화통일은 북한 체제에 의한 한반도 통일을 말한다. 그들이 연방제 통일을 선동하는 것은 잠시 중간 단계를 거쳐 공산화하기 위한 술책임은 잘 알려져 있다. 그들은 유난히 탈북민을 미워한다. 예전에 임수경이 탈북민에게 이 변절자 XX 라며 쌍욕을 하는 장면을 SNS에서 본 적이 있고 문재인 정권 때는 귀순 의사를 밝힌 북한 선원을 강제로 북에 인계했다.
이들 반국가 세력은 국민, 인민의 행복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권력을 위한 혁명 도구로 본다. 따라서 그들은 세상에서 가장 노예적으로 사는 북한 주민의 삶을 개선하려는 마음이 추호도 없다. 이런 세력이 권력을 잡으면 유난히 대기업을 미워한다. 노동자 대 자본가의 구도로 선동해야 하기 때문이다. 자유통상을 바탕으로 번영한 대한민국인데 그 주역인 대기업은 온갖 억압에 짓눌려 있다. 세계 유례가 없는 기업 지분상속세는 기업가가 후대에 걸쳐 경영권을 이어갈 수 없는 구도를 만들었다. 기업의 기술과 영업비밀을 국회가 요구하면 다 내놔야 한다는 법을 제정한다고도 한다. 이 법을 집요하게 추진하는 배경에는 중국 공산당의 그림자가 어른거린다. 이 세력의 성격을 극적으로 압축해서 보이는 것이 광주시의 정율성 공원이다. 6.25 때 중공군의 일원으로 우리의 적으로 싸웠고 모택동의 인민해방군과 북한 인민군에서 군가를 작곡해서 영웅이 됐다는 공산주의자를 한사코 같은 민족이라는 이유로 추앙하겠다고 한다. 이들의 또 다른 특징은 품위가 없고 거짓말을 잘한다는 점이다. 모든 행동을 일종의 혁명을 위한 수단으로 여기니 당연히 저질이 된다. 한국 국회의 청문회는 자라나는 어린이가 볼까 무서울 정도로 저질이다. 국회에 불러다 놓으면 어떤 모욕을 해도 되는 것으로 아는 듯하다. 지난 수십 년 세월을 거치며 나라가 참으로 저질화되었다. 이런 타락의 뿌리는 어디일까? 최근에 그 단서를 찾았다. 그것은 바로 김영삼 시대의 작품 5.18 특별법이었다. 김영삼의 역사 바로 세우기 재판은 법을 정치적 목적에 따라 자의적으로 비틀어 해석하는 전형이 되었다. 이 역사적 시점을 분기점으로 자유의 공화국 대한민국을 부정하는 세력들이 꾸준히 진지를 구축하기 시작했다. 김영삼 대통령은 취임 첫마디로 어느 동맹국도 민족보다 더 나을 수는 없습니다. 어떤 이념이나 어떤 사상도 민족보다 더 큰 행복을 가져다주지 못합니다. 라고 하여 종족주의가 맹위를 떨치게 하더니 대한민국 건국 역사의 장이기도 한 옛 중앙청 건물을 조선총독부 건물이었다고 때려부쉈다. 앞서 살펴본 대로 종족주의, 공산주의, 종중 세력은 동의어나 마찬가지다. 그런 점에서 김영삼 대통령이 한국 현대사에 끼친 영향은 큰 변곡점에 해당한다. 운동권이 대거 정치권에 진출하기 시작한 것도 이때부터였다. 오늘날 한국은 세계 최저의 출산율로 국가 소멸을 걱정해야 할 지경이 되었다. 나는 이 현상이 결코 보조금 지급으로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고 본다. 이것 역시 그 근원은 김영삼이 일으킨 IMF 사태였다. 그 이전에는 젊은이들이 양질의 직장에서 장래 자신의 처지가 개선될 것이라는 희망을 안고 살았다. 퇴근하며 동료들과 기분 좋게 회식도 하며 우정을 나누는 분위기였다. 김영삼은 중앙청 건물을 때려 부순 멘털의 연장선에서 일본의 버르장머리를 고쳐놓겠다 라는 발언까지 했다. 이 발언의 결과 일본과의 통화 스와핑이 끝장나면서 IMF를 맞게 되었다는 것이 경제 전문가들 사이의 정설이다.
그 후에 한국은 그 이전과는 완전히 달라졌다. 젊은이들은 취직을 걱정해야 했고 직장에 붙어있는 사람은 노조의 배타적 기득권 챙기기에 기대면서 신규 채용 대신 비정규직을 쓰게 했다. 비정규직 사원은 같은 일을 하면서도 정규직의 반도 안 되는 급여에 극심한 차별 대우를 받았다. 사회 갈등의 폭발은 김영삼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이런 현상이 발전하여 젊은이의 인생이 일종의 전쟁처럼 각박해진 것이다. 내 전망이 장차 개선될 것 같지 않고 행복하지 않은데 자식을 낳을 생각이 나겠는가? 나는 반대한민국 세력이 발호하는 한 인구 절벽은 백약이 무효라고 생각한다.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재판이 막바지에 온 듯하다. 참으로 불안한 나날이 계속되고 있다. 지난 30년간 꾸준히 타락해온 한국의 정치와 법조계, 그리고 수많은 반국가 진지를 생각하면 절망감이 엄습한다. 하지만 이번 사태에서 국민들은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다. 이 싸움이 나라를 통째로 중국에 바치려는 세력들과의 싸움이라는 것을 알게 된 것이다. 그리고 그 세력이 얼마나 저질이고 철면피한지도 알게 되었다. 사태가 어떻게 귀결되던 윤석열 대통령의 결단이 헛된 일은 아니다. 나는 김영삼을 우파로 분류하는 것은 3당 합당에 의한 착시현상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혹시 장차 의원내각제로 개헌하면 늘 벌어질 일이 이런 속임수에 의한 나라 망치기의 연속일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내각제 개헌을 망국적 종중게임으로 보는 것이고 대통령의 탄핵 정국을 틈타 개헌 몰이를 하는 세력들을 경계하는 것이다. 김영삼은 한국의 정치 지형이 오늘날과 같이 온갖 반국가 세력이 진지를 구축하게 하는 시발점이 되었듯이 내각제 개헌 세력은 나라를 중국에 팔아넘기는 본격적인 권력놀이를 시작하려는 자들이다. 오늘 논의에서는 김영삼 이후의 좌파 대통령들의 행적과 영향에 대해서는 이미 잘 알려져 있기 때문에 논외로 한다.